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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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근데 운전을 이렇게 하셨는데 이게 93,800원을 다 받으시는 게 이게 맞나?
어? 안 낼라고?
아예 아니죠. 내긴 내는데 이제 약간 negotiation을 하자 이 말이죠.
경찰 부릅니다. 예예. 어허, negotiation.
5만 원,
경찰 부를게요.
<laughs> 7만 원,
경찰 부를게요.
아, 8만 원.
93,700원.
아이, 솔직히 야, 앞에 연기가 <laughs> 자욱한데 이게 맞아요?
아, 오케이, 8만원, 8만원 좀 싸게 줬다.
8만 원? 오케이, 그럼 받고 7만 5천 원.
예, 그냥 일단 내려보세요.
뭡니까?
한 대 쳐맞고 <laughs> 5만원 합시다.
그럼 두 대 맞으면 무료예요?
오케이, 두 대 맞으면 무료.
진짜?
무료, 무료, 무료.
다다다다다 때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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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줘.
예, 거기 서 계셔 보세요. 서 있어 보세요. 서 있어 보세요.
네 네.
서 있어 보세요.
아싸. 아!
일단 한 대.
오케이. 그리고
이거 어떻게 세게 때리지? 아, 이거 세게 세게 못 때리나 이거.
<laughs> 도움닫기 시. 아!
아, 됐습니다. 가세요.
아이, 감사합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
예, 예.
아, 혹시 그러면 이거 맞을 때마다 무료인 건가요?
다음번에 세 대요.
아, 진짜요? 그럼 번호 좀 교환하죠. 필요할 때 부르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